아, 예, 두 기둥 사이에 고뇌하는 인간상이죠. 이것도 한 삼사십 년 전에 천구백, 천구백팔십구 년도쯤 제작한 작품인가 봐요. 두 기둥 사이에 고뇌하는 인간성을. 그런데 깨져가지고 어, 돌, 스톤, 화강석 스톤인 것 같아요. 저 너머로 산이 보여요. 산이 보이고 우리 집은 전부 숲이에요. 숲으로 둘러싸여있죠. 이게 한 사백 평 땅하고 맞물려 있어요. 이제 다음에 이걸 헐면은 여기다 교회를, 인터넷 교회를 지을 거예요. 인터넷 조각 성전.